기름띠.
오늘은 엄천강으로 나가보았습니다.
기름띠.
근데 엄천강 바닥에는 기름띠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달을 만나고 원앙을 만났습니다. 원앙은 기름 속에서 기름띠를 형성하면서 유유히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이 하천에 웬 기름띠가 있나 궁금했습니다.
금방 하천에서 채취한 시료입니다.
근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작동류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찾았습니다. 그 원인은 상류에 있는 소수력 발전소에서 유압 오일이 유출된 것입니다. 산청군 관계자나 업체 관계자에 의하면 유압 호스가 터져서 유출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수달이 살고 원앙이 사는 곳입니다. 수달은 평상시처럼 강물을 유유히 헤엄치면서 사냥을 하고 먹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평상시 저는 드론으로 수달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수달의 모습이 쉽게 보이지만 오늘은 하천에 기름 유막을 형성으로 인해서 수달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수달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수달에 따라가는 속도에 맞춰서 그냥 평상시처럼 드론을 날렸습니다. 그런데 드론 속에 다행히 기름을 헤쳐 내려가는 수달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달은 고기가 없는지 계속 하루로 하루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녀석들, 녀석들의 털은 방수털이고 보송보송한 털입니다. 그러나 저 털에 아마 기름이 흡착포처럼 유착이 되지 않았을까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울에서 수달을 놓쳤습니다. 수달이 보이지만 그런데 저희 눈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수달이 어디로 갔을까요? 계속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하루로 가고 물이 멈춘 곳에서 기름띠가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아침이라 구름이 껴서 난반사가 되어서 영상이 안 잡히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물이 멈춘 곳에서 보니까 기름띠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달도 카메라에 잡히지 않는 이유가 유막으로 인한 난반사로 인해서 물속이 투과되지 않는 카메라 원리로 인해서 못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류로 가니 원앙과 청둥오리, 흰밤 금둥오리들이 그 유막 속에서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또 왜가리도 있고 백로도 있습니다. 그 애들은 그 기름띠가 흐르는 그 하천에서, 그 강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먹이 활동하는 모습은 평상시에는 유유했지만 오늘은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기름띠가 아니겠구나 했지만 가면 갈수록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기름띠구나, 기름이 유출됐구나. 평상시 같으면 하천 바닥, 이 엄천강 바닥이 훤하게 보이는 겨울의 모습이었지만 오늘은 기름띠에서 하천 바닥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기 오리들이 지나가는 얼룩얼룩한 것이 다 기름입니다. 그리고 원앙이 지나갑니다. 원앙을 보십시오. 원앙이 지나간 자리에는 기름띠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기름이 갈라지는 모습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저곳에서 살아가는 원앙들 깃털 속에는 기름띠가 묻어 있었고 원앙의 솜털, 가슴털, 온몸에는 유압오일이 흡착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그 유압오일을 현장에서 직접 만져보았습니다. 근데 식용유인 줄 알고 만졌더니 알고 보니까 유압오일, 기계를 가동하기 위한 유압오일이었습니다. 유압오일은 흡착이 잘 되고 우리 피부에 바로 흡수가 되었습니다. 제가 유압오일을 만져보았습니다. 유압오일은 피부에 바로 흡수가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 야생동물 깃털이나 털 속에 바로 흡수가 되지 않을까 궁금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기름때가 형성되고 기름때가 갈라지는 게 그게 유압오일 하천에 기름이 흐르는 것입니다. 여기는 함양군과 산청군의 수계 임천입니다. 이곳은 작년에도 가스공사 사고로 하천의 생태계 교란을 일었고 얼마 전에 수서로 발전소에 인한 하천 수위가 떨어져서 위험에 처했습니다. 먼저 산청군 환경과에서 나와서 유화제나 중화제를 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요구한 것은 오탁 방지망을 설치하고 오일 펜스를 설치하고 흡착포를 먼저 하고 기름을 제거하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더 이상 기름이 흐르지 않게, 하류로 흘러가지 않게 대응을 해야 하지만 그냥 유화제나 중화제, 그게 기름 처리제만 뿌리고 그냥 다섯 시, 여섯 시 되니까 현장에서 철수했습니다. 지금 기름이 유출됐다면 이거는 긴급 상황이고 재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곳이 하천이 소하천이, 지방하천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그냥 정시에 공무원들은 일하고 여섯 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이거는 누누이 소수력 발전소에 문제가 있고 하천 유출을 유지해달라 문제가 생기는 산청군 금서면 소수력 발전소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도 대충 지자체 공무원들은 그냥 유화제, 중화제 뿌리고 약품 처리하고 그렇게 현장을 떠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류에서는 발전소 터빈 기계실에서는 유압을 제거하기 위해서 음, 기름 흡입하는 차량들이 와서 유압오일을 흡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 하얀 띠, 그리고 얼룩얼룩한 기름띠가 계속 중화제를 뿌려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가쪽 얼음 옆에 붙어있는 게 유압오일입니다. 이곳에다가 오탁방지막 오일펜스를 설치해달라고 했지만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현장 대응만 대충 하고 철수하고 공무원들은 근무시간 여섯 시기 때문에 퇴근했습니다. 이거는 누구의 책임일까요? 아무도 책임이 없습니다. 그리고 환경과 담당 공무원은 이 시, 퇴근 전 그냥 기름 유출된 곳에서 시료를 채취 중에 있습니다. 바가지와 통을 가지고 와서 기름을 채취하고 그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산청군 금서면 화계리입니다. 지금 하루하루로 기름이 흘렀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오탁방지망과 오일펜스가 처, 쳐져 있다면 이런 상황까지 되지 않습니다. 내일은.